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이 세상을 떠나서 은둔하는 곳에 가서 수양하라고 가르치는 종교가 아닙니다. 세상 한가운데 가서 살아라. 세상 한가운데서 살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청지기 노릇 잘 하거라. 사명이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성도들을 일컬어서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빛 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세상에 나가서 빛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됩니까? 흑암의 사회, 어두움의 사회, 세상에서 희망을 비춰라. 소망을 비추거라. 이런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들이 세상을 살면서 이웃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독처하는 것 좋지 못하다. 요사이는 우리 주변에도 보면 도시생활 힘들다. 왜 힘드는가? 들어보면 사람 때문에 힘드는 거예요. 대부분이다. 사람에게 치이고 사람에게 속고 사람에게 어려움 당하고, 그래서 어디로 가냐? 시골로 간답니다. 조용한 곳으로. 시골도 사람이 있으니까 사람 없는 데 살고 싶다 이래가지고 산으로 가는 사람이 있대. 자연인. 요사이 자연인 프로그램이 좀 있잖아요. 이 자연인들 생활하는 거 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루 나가서 산에서 하루 먹을 것 가져와서 하루 생존하는, 왜 그렇게 사느냐 물으면 도시생활, 사회생활, 사람에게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사람은 이웃과 함께 살도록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 홀로 독처하는 것을 보시니 좋지 못하게 여기셔서 그에게 하와, 짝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웃과 교제하며 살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믿습니까? 첫째, 이웃에 대한 청지기다. 이 말은 이웃에 대한 청지기는 이웃과 협동하면서 살아라는 말입니다. 독불장군은 없다 이 말이죠. 이웃과 협동하면서 살아라. 우리 교회도 이제 연말이 되어 오는데 이제 기관 뭐 세월이 지나면 방법이 있습니까? 올라가야 되는데 죽어도 안 올라가겠다는 사람도 있어요. 그 기관에 막 둥지 털고 막 토주대감 노릇 하겠다는 사람이 있어요. 이웃과 오늘 우리는 협동하면서 살 줄 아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따라 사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뭐냐? 협동하는 겁니다. 이 시대는 사람들이 겉으로는 웃습니다. 만나면 웃습니다. 입도 뻥긋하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찢어지듯 불안합니다. 불안이 왜 오느냐? 불안이 오는 이유가 뭘까요? 사람 관계입니다. 사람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엎드리면 돼. 낮아지면 돼. 그런데 이게 안 되거든요. 낮아지질 못해요. 섬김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보다 한 뼘만 앞에 가보세요. 한 발자국만 앞에 가보세요. 내보다 앞에 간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뭐가 나오느냐? 시기가 나와요. 시기. 그래서 마음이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뭐가 이루어지는? 협동이 이루어지질 않아. 손잡고 갈 줄을 몰라요. 같이 갈 줄을 모릅니다. 기도는 하는데, 말씀은 듣는데, 예배는 드리는데 같이 할 줄을 몰라요.
사회도 그렇지만 오늘 교회 안에 공동체도 이런 경향이 많이 나타나요. 이게 뭐냐? 말세 징조입니다. 말세. 종말의 징조예요. 교회는 사회보다 협동을 더 잘해야 돼. 더 믿음으로 하나, 내가 중심이 돼서 하나 되면 안 돼. 교회는 말씀이 중심이 돼서 하나가 돼야 돼. 믿습니까? 그래야 되는데 내 따라와라, 내 방법대로 해라, 내가 앞장선다, 이러니까 협동이 안 되는 거예요. 드디어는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압니까? 집 안에까지 가요. 가족 사이에도 형이 먼저 가보세요. 동생이 먼저 가보세요. 누나가 먼저 가보세요. 여동생이 먼저 가보세요. 여기에 또 불협화음이 일어난다니까. 그래서 가정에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쯤 돼가지고 조그만한 재산, 저기 더 많이 주나, 저기 더 많이 안 가나, 내인데 적게 오나. 협동이 안 되는 이유는 시기 때문에, 욕심 때문에. 오늘 우리 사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회의 이웃의 청지기로 세우셨다. 믿습니까? 청지기는 첫 번째 협동할 줄 알아야 돼. 화합할 줄 알아야 돼. 같이 발맞추어 갈 줄 알아야 돼. 옛날에 운동 경기, 뭐 운동회 하면 짝꿍하고 발 묶어가지고 달리는 운동이 있었어요. 근데 이건 평소 혼자는 잘 달리는데 발 묶어서 달리는 게 이건 죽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런지 압니까? 옆에 사람을 보고 발 맞추어 가면 되는데 네가 내인데 맞춰라 이래가지고 내 방법대로 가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얼마나 잘 맞냐 보자 이래가지고 부부를 불러내가지고 발을 묶어가지고 달리는 운동회도 했잖아요. 잘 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평소 안 해봐도 괜찮아요. 잘 갈 수 있는 방법, 다 묶어서 갈 수 있는 방법은 나도 구호에 맞추고 마누라도 구호에 맞추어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구호 맞추면 잘 된다니까.
뭐 듣지도 보지도 못한 얘기합니까 지금? 내게 맞추라는 게 아니고 협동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구호에 맞추면 돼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구호에 맞추면 누구라도 맞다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지 아니하고 구호에, 내 구호에 맞춰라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 박자에 맞추라는 거예요. 성격이 급한 사람은 밥도 빨리 먹잖아요. 밥 빨리 먹고 다른 사람 아직 절반도 안 먹는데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밥 먹다가도 보면 다른 사람 속도가 조금 맞춰야 되겠다. 이게 뭐냐? 협동, 협동. 이 시대에 중요한 것은 서로 서로 협동 정신입니다. 청지기는 이게 잘 돼야 돼요. 그래야 그 단체, 그 모임에 뭐가 오느냐? 평화가 옵니다. 평화가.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평화가 깨지면 이미 다 깨졌어요. 왜 평화가 깨집니까? 협동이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두 번째, 이웃에 대한 청지기는 진실입니다. 진실해야 돼요. 이 세상에는 불의가 너무 많습니다. 온갖 거짓, 더러움, 모략, 속임, 눈가림 이런 게 얼마나 많은지. 며칠 전에 어떤 분이 저게 메시지를 보냈는데 동영상이 열어볼까 말까 하다가 열어보자 열어봤어요. 열어봤더니 중국에서 들어오는 물품에다가, 그게 이제 중국에서 이미 이루어져서 중국에서 수출하는 물품에 고기든지 뭐든지 어물이든지 막 거기다가 막 주사를 놔가지고, 왜 그럴까요? 무게 더 놔가 더 살쪄 보이고 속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중국 수입품 먹지 마라. 또 최근에는 일본 원전 파괴 때문에 뭐 어물 먹지 마라. 이게 속이고 파니까 그래요. 속이고.
오늘 이 시대에 종말의 때는 정말 진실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적당하게 눈가림하고 적당하게 속이고 적당하게 해서 우리 손잡자, 우리 방법대로 가자, 내 말 들으래, 적당하게 살자는 거예요. 신앙은 간 곳 없습니다. 세상에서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왜? 진실하다 보면 불이익을 당해요. 제가 지난달 시월달 십구일, 이십일일 우리 교회 유치권 관련 때문에 재판 현장에 나갔습니다. 신문을 다 하고 재판장, 재판장입니다. 합의부기 때문에 재판이 세 사람 합의부로 이루어지는데 재판장이 나왔어요. 자기가 재판장인데 뭐 누구누구다 소개를 하고 상대방과 또 우리 교회 측과 대화를, 이 상대방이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마지막에 제가 한마디를 하고 싶어서 입을 벌리려고 하는데 재판장이, 목사님, 바쁜 시간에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이 말씀하고 싶은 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도 안 하셔도 됩니다. 목사님 마음을 내가 다 압니다. 여러분들도요, 말을 다 하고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나오면서 인사만 하고 나왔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속이고 허위 진술하고 헛된 것을 교인들한테 퍼뜨리고 이래 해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세요. 믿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남 목사가 뭐 백오십, 뭐 삼억을 주기로 했다, 뭐 이랬단다, 이런 얘기 혹시 들은 분 없어요? 재판장에서 상대방이 그런 얘기하니까 다 목사님 답변할 가치가 없다는 말이에요. 세상은, 세상은 속이고 사는 것이 편합니다. 거짓말하면서 살면 내가 편해요. 진실하게 사는 것이 어렵고 힘듭니다. 욕먹고 세상이 힘든다 이 말이죠.
오늘날 순교는 세상을 진실하게 살며 온갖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개의치 않고 기쁨으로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용하는 신앙적 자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순교가 있습니까? 없어요. 순교가 뭐냐? 신앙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끝까지 지키는 자세, 이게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이웃에 대한 청지기. 이웃에 대한 청지기는 생명을 존중하는 것이 이웃에 대한 청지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생명은 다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내 생명은 귀하고 내 생명은 존중히 여기는데 다른 사람의 생명, 이웃의 생명, 옆에 있는 사람의 생명은 짓밟고 짓누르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건 청지기가 아니지요. 이웃의 인격도 이웃의 재산도 다른 사람의 생명도 존중히 여길 줄 알아요. 이게 진짜 청지기입니다. 내 몸은 뭐 귀하고 내 자식은 귀한데 다른 자식은 짓밟고 짓누르고, 이건 청지기의 자리에서 벗어난 것 아닐까요? 사람은 모두 자신을 귀하고 관대하게 여기지만 다른 사람은 절대 용서하지 않으려는 이 잘못된 죄성이 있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했어요? 네 눈에, 네 눈에 티 빼라, 티 빼라. 이런 자들 가만히 보면 자기 눈에 들보가 있어요. 들보. 이 들보가 뭡니까? 대들보. 집 짓는데 들보 말이죠. 남의 눈에 티와는 비길 수 없는 거 지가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은 그걸 못 봐요. 그걸 모른다니까. 따라하십시다. 우리는 이웃에 대한 청지기다. 이 청지기는 내 생명이 귀하듯이 이웃의 생명도 귀해요. 우리는 믿는 사람의 생명도 귀하지만 우리 전도의 대상자, 불신자는 참 전도의 대상자예요. 그들도 천히 여기고 업신 여기면 안 됩니다. 그 생명도 귀한 생명.
내가 귀하듯이 다른 사람도 모두가 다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생명의 존중. 우리 성도들은 이 신앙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우리 성도는 이웃에 대한 청지기라고 했는데 이웃에 대한 청지기는 이 시대에, 이 시대의 예언자로 살아야 돼요. 시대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믿습니까? 성도들은 예언자적 안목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야 합니다. 예언자는 이 시대를 일깨워주면서 사는 자를 말합니다. 뭐 앞을 내다보고 뭐가 일어난대, 이 세상에 뭐 어떻게 된대, 정치가 이릴 기야, 이 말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일깨워줘야 돼. 깨닫게 해줘야 돼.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어떤 길인지, 망하는 길인지, 죽음의 길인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사망 아니면 또 다른 생명의 길인지, 영생의 길인지, 면류관의 길인지, 그게 예언자적 사명, 청지기입니다. 불신앙을 배격하고 비신앙적 행위를 버리고 반성경적 신앙, 이것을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그건 반성경적이다. 일깨워줘야 돼. 이게 예언자적 청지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웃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오늘 우리들이기에 우리는 함께 협동할 줄 아는 청지기가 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생명은 다 똑같이 귀합니다. 생명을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늘 찬송 드리고.